양승조 충남도지사가 최근 서울 통의동 윤석열 대통령 인수위를 찾아 안철수 위원장을 비롯한 주요 인사들과 만났다고 하는데요. 이 자리에서 양 지사는 충남의 주요 현안을 국정에 반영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지유석 기자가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가 지난 6일 제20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찾아 안철수 위원장과 김병준 지역균형특위위원장을 만나 충남의 현안들을 국정과제에 반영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이날 양 지사가 건의한 사항은 수도권 공공기관 2차 이전과 충남혁신도시 내 우선 이전, 육군사관학교 충남 논산 이전, 서해선 KTX 조기 연결, 서천 브라운필드 생태복원형 국립공원 조성 등입니다. 또한 충청권 4개 시도가 함께 추진 중인 충청권 지방은행 설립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양 지사는 특히 국민 대다수가 국가균형 발전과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 필요성에 대해 공감하고 있다면서 공공기관의 조속한 이전 추진과 함께 충남 혁신도시로의 이전이 우선시 될 수 있도록 인수위 측에 강력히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새 정부 출범 한 달여 앞두고 진행한 이번 방문이 앞으로 윤석열 정부에서 충청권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하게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TV 지유석입니다.
하늘이 내려주신, 하늘이 그려주신 대로 나의 하늘 그림, 내일도 오늘처럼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